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글 Workspace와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사용자 입장에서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 간단하게 비교를 진짜 간단하게 할 거예요. 이거를 좀 자세하게 한번 다뤄볼까라고 생각을 좀 하긴 했었는데, 그렇게 좀 자세히 다루는 것보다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자유롭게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먼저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구글 Workspace하고 마이크로소프트 365에 대해서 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은 구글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다들 알고 계시죠? 구글은 뭐 유튜브나 뭐 구글 검색할 때 많이 쓰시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서는 윈도우즈나 아니면은 오피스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그렇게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 그럼 이 Workspace와 365는 도대체 무엇이냐? 이거는 좀 더 조직 그리고 회사에 더 초점이 맞춰진 서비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일상적으로 사용할 때는 개인으로, 저희 각각 개인으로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뭐 개인으로 유튜브를 봐서 구글 서비스를 이용하든지, 아니면 개인으로 오피스를 구매해서 사용하든지. 근데 그게 개인이 아니라 회사에 소속된 사람으로, 조직에 소속된 사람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구글 Workspace하고 마이크로소프트 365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기회가 어떻게 좋게 돼가지고 둘 다 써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용 후기를 엄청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 365입니다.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 하면은 오피스 딱 생각이 나시잖아요. 엄청난 오피스와의 호환성을 보여줍니다. 네, 진짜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여서 가능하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게 구글 같은 것도 구글 독스라든지 아니면 문서, 프레젠테이션이나 스프레드시트 같이 오피스 툴을 좀 제공을 하잖아요. 근데 그 오피스 툴이 좀 되게 고급적인 작업은 많이 못하고, 그리고 좀 UI도 좀 익숙치가 않고 그래가지고 좀 자세한, 엄청 세세한 그런 작업을 하기에는 좀 너무 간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피스는 되게 세세한 그런 설정하고 작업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 오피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게 엄청나게 큰 무기다라는 점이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생각하는 그런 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조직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오피스 마이크로소프트 365 같은 경우에 낮은 단계의 조직화라고 제가 좀 이름을 붙였는데요. 그러니까 조직 같은 거 할 때 뭐 계급 같은 게, 직급 같은 게 같이 붙잖아요. 뭐 부장, 뭐 팀장, 사원 이렇게 붙고 이 사람이 어디 팀에 소속돼 있는지 그런 좀 고정적인 그 조직 말고 되게 프로젝트별로 뭉치는 그런 좀 유연한 그런 조직화가 좀 잘 돼 있는 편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그래서 그 조직을 만들기도 쉽고 그 여러 팀에 소속되는 것도 되게 직관적으로 소속이 될 수 있고, 그리고 팀즈 이번에 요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밀고 있는 그런 협업 툴인 팀즈, 좀 디스코드는 비슷하긴 해요. 그래서 팀즈를 이용해가지고 팀을 좀 자유롭게 만들고, 그리고 좀 제가 구글 드라이브보다 좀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팀의 스토리지가 만들어져요. 그렇게 팀을 만들면은. 그래서 쉐어포인트로 만들어져서 그 점이 되게 제가 구글을 그 정도로 되게 깊게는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냥 깊게 안 봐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쉽게 돼 있어서 이 점은 마이크로소프트 365 되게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활성 상태에 좀 더 신경 쓰다. 그러니까 옛날에 스카이프 같은데 지금 활성 상태인지 아니면 자리 비움인지 아니면 방해 금지인지 이렇게 딱 뜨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 상태에 좀 더 설정하는 게 좀 더 쉽게 돼 있어요. 구글보다는. 그래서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특징일 수도 있겠다라는 점. 그러니까 옛날에 학교에서 뭐 이거는 좀 우리 좋은 예시는 아니네요. 네. 어쨌든 활성 상태 같은 게 좀 장점이다. 네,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웃룩 혹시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웃룩 같은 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그런 메일인데요. 이 메일인데 왜 회의 일정 초대는 역시 아웃룩이냐? 이 아웃룩이 초창기부터 밀었던 게 있어요. 메일도 있지만 그거와 같이 일정 관리를 같이 밀었었어요. 그런데 이것만 좀 처음 들으시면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엔 좀 그랬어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뭐 지메일하고 캘린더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데 이게 같이 묶여 있다? 그럼 되게 오히려 좀 짬뽕같이 그런 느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저도 그랬고요. 근데 이 일정하고 메일의 이 혼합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회의 같은 거나 일정 초대 같은 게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서 메일로도 뭐 회의 있습니다. 참석해 주세요. 라고 하고 참석 의사 같은 거 바로바로 물어보고. 그래서 이 일정하고 묶여 있다는 게 그냥 개인 사용자는 이게 굳이 왜 필요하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조직에서 사용할 때는 오, 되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메일하고 일정 관리 같이 묶여 있다. 이런 점에서. 그리고 클라우드 스토리지 관련해서도 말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원드라이브를 밀고 있잖아요. 근데 네, 원드라이브가 스토리지 서비스죠. 그래서 이 원드라이브나 구글 드라이브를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일단 둘 다 좋은 서비스긴 한데 업로드나 다운로드 속도 같은 그런 반응 속도가 원드라이브가 제 경험상은 확실히 빠릅니다. 네, 이거는 제가 구글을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하지만 드라이브 측면에서는 업로드, 다운로드 속도는 확연히 원드라이브가 좀 좋은 경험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의 365에 대한 제 경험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근데 구글 워크스페이스도 안 하고 넘어가면은 이럴 거면 Google Workspace 왜 적어놓은 거야 라고 하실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하고 다 비교하는 건데 다 적어놨죠. <laughs> 일단은 구글 워크스페이스의 장점은 다양한 구글 서비스입니다. 진짜 다양한 구글 서비스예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구글 서비스가 있어요. 근데 그 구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라는 거에 되게 구글의 무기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마이크로소프트 365의 무기는 오피스라고 할 수 있으면은 이제 구글의 무기는 다양한 구글 서비스가 아닐까 그렇게 좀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구글의 협업 시스템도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피스와는 좀 더 다른 좋음이 있어요. 근데 오피스는 문서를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좀 더 집중이 돼 있다면은 구글 독스 같은 경우에는 협업에 좀 더 집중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구글의 협업 시스템 협업만 보고 둔다면은 구글 독스가 저는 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댓글 기능 같은 게 원래 구글 독스에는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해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도 뭐 요새는 메모 기능 같이, 아, 댓글 기능 같이 제공을 하는데 이 댓글 기능이 구글이 좀 더 직관적이에요. 예, 여기 이 문장에 대해서 뭐 댓글이 하고 이거 좀 수정했으면 좋겠어요. 이거에 대한 의견이 어떠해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 뭐 이게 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좀 수정해 주세요라고 하면은 이거 다른 사람이 보다가 이거 수정했네? 라고 하면 이제 해결함이라고 해서 이제 필요한 것만 딱딱딱 볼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점하고 그 댓글에 댓글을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그 댓글에서 이렇게 생각하셨네요. 제 생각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여러 사람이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점에서도 협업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구글 협업 시스템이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직관적으로 사람 태그 해가지고 이거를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등 협업 관련해서는 좀 구글 독스가 좀 더 강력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구글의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완전 웹 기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웹에서는 모든 기능이 사용 불가능한 부분이 있어요. 오피스도 뭐 요새 오피스 온라인도 제공을 하긴 하지만 오피스 오프라인 데스크톱 앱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완전 웹 기능이다 라고 할 수 없는데 구글은 이제 완전 웹에 맞춰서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든 설치가 필요 없이 그냥 웹만 접속이 된다면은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고 요새는 구글도 뭐 옛날에 오피스 같은 거에서 지금도 쓰긴 하지만 뭐 VB 매크로 같은 거 사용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구글에서도 매크로를 제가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뭐 앱 스크립트를 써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도 웹에서 사용 가능한다 하고, 그래서 어디서든지 인터넷 브라우저만 된다면은 작업을 할 수 있다. 완전 웹 기반이다라는 점이 구글의 이것도 큰 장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다 친숙감을 좀 특징으로 잡았는데요. 구글이 뭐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일상이잖아요. 이제 유튜브 많이 보신다면 또 일상이고요. 그래서 그 일상적인 구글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작업을 하는 게 좀 더 친숙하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적긴 해요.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아, 마이크로소프트도 근데 한번 적응하면은 되게 시스템이 괜찮기 때문에 어, 처음에 맨 처음에 할 때는 구글이 좀 더 친숙하다라는 거는 배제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좀 시스템이 체계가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하고. 그래가지고 그 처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체계를 접했을 때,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처음 접하고 그렇게 친숙하면은 구글이 좀 더 우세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 구글 좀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좀 적게 적어서 한 개 더 적어야 될 것 같아서 생각을 하다가 학교에서 사용할 때는 클래스룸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클래스룸을 대체할 만한 그런 요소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한국에서는요. 네. 뭐 외국에서는 팀즈 같은 걸로 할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좀 클래스룸이 너무 최적화돼 있지 않나 해서 클래스룸을 클래스룸의 그 기능에 대적할 만한 기능이 아직 마이크로소프트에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우리 한국에서 사용할 때는 좀 클래스룸이 너무 강력한 기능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 그래서 좋아하는 게 뭔데요? <laughs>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피스와의 호환성이 진짜 무시를 할 수 없고, 그리고 스토리지가 간편하니까 하고 팀 스토리지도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저는 만약에 이 마이크로소프트 365하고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선택을 할 수 있다면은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좀 더 좋죠. 네. 일단 작업하는 것 자체는 둘 다 좋아요. 근데 그래도 하나를 고르자면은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좀 되게 간단하게 제 경험을 빗대어서 한번 비교를 해봤고요. 일단은 뭐 둘 다 좋은 툴이긴 해요. 작업 툴이긴 해요. 근데 둘 다 각각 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또 특징도 다 있기 때문에 뭐 혹시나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는 잘 모르시겠지만 <laughs> 네, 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